안녕하세요. 원마크라메입니다. 오늘은 입체적인 트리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원래 트리 색깔은 진녹색인데 지금 영상상으로 보니까 너무 어둡게 나와서 제가 촬영 시에는 청록색으로 사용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트리 한 단 끈을 끝을 마주 잡고 반으로 잡아서 커팅을 해줄게요. 한번 잘라주고 끝과 끝이 또 마주 잡고 또 반을 한 번 더 잘라줍니다. 그리고 또 끝과 끝을 마주 잡고 또 반으로 8줄 반으로 또 자르면 총 16줄이 잘라졌어요. 여기서 사용할 거는 4줄을 뺀 12줄만 사용을 할 거고요.
기준줄 하나를 들고 와서 가운데 부분을 둥근 원형으로 겹쳐서 놔주세요.
다음 잘라놓은 줄을 연결을 해줄 텐데요. 겹쳐진 부분 아래로 끈을 넣어 주시고 위에 고리를 앞으로 올려주신 다음에 손을 고리 안으로 넣어서 두 개의 줄을 앞으로 빼줍니다. 그리고 잡아당겨 주실 때는 양쪽 줄을 손으로 누른 채로 눌러주고 끈을 잡아당겨 주세요. 잡을 때 끝 길이가 대부분 일정하도록 대충 맞춰서 잡아당겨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가 걸어졌고요. 나머지 12개 줄을 다 걸어줄게요. 두 줄 잡고 끝 잡고 손으로 양쪽 눌러서 잡아당기고 반으로 잡고 밑으로 놓고 잡아당기고 아주 간단하죠? 양쪽에 나와 있는 끝줄을 잡아당기면 고리 부분이 줄어듭니다. 고리가 줄어들고 이 끈이 잡아당긴 줄이 길어져요. 줄이 빠지지 않게 줄을 길게 늘려가면서 끈을 걸어주도록 합니다. 12개 전부 걸어볼게요.
끈을 다 걸어줬어요. 걸어주고 끝줄을 잡아당겨서 고리 부분을 보이는 부분을 안 보이게 만들어 줄게요. 끝줄 잡고 걸려있는 끈 부분을 잡은 채로 잡아당겨 줍니다. 줄어드는 거 보이시죠? 반대편도 똑같이 끝줄 잡고 입구 잡고 당기면 똑같이 줄어듭니다.
고리 끈이 보이지 않게 잡아당겨주면 트리틀 하나가 완성되었습니다. 똑같이 12개를 만들어 주세요.
틀을 놓고 만들었던 끈을 구멍에 맞춰서 넣어주세요. 총 5개를 걸어줍니다. 1단은 5개, 2단은 4개, 3단은 3개입니다. 놓을 때는 끈을 커팅해야 되기 때문에 일자로 깔끔하게 모양을 놔주세요. 세 번째 3개, 4개, 5개, 5개를 총 놔줬습니다. 그리고 힘으로 눌려서 최대한 눌려서 펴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제 커팅을 해줄 건데요. 나무 판에 맞춰서 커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가위로 잘라 볼게요. 나무 판에 맞춰서 틀에 맞춰서 깔끔하게 잘라주시면 되세요. 나중에 한 번 더 최종적으로 모양을 자를 거기 때문에 얼추 라인에 맞게 커팅만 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단도 잘라줄게요.
1단 부분도 3개 올려서 커팅을 똑같이 해줄게요. 목봉 위에 막끈을 놓고 같이 잡아줍니다. 그리고 10cm 정도 간격을 준 다음에 위로 올려서 두 줄을 손으로 눌러준 다음에 왼쪽부터 돌려서 감아줍니다. 총 18줄 감아주세요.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감아주고 윗부분 고리 부분에 남은 끈을 넣어서 앞으로 빼줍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줄을 위에 끈을 잡아당겨서 밑에 고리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잡아당겨 주세요. 만약에 이게 넣는 작업이 힘드시다면 감을 때 너무 세게 감아서 안으로 들어가기가 힘든 거라서 살살 돌려서 감아주시면 되세요. 잡아당겨서 끈 고리 부분이 안 보일 때까지 잡아당겨준 다음 앞뒤로 나온 끈을 잘라주면 됩니다. 자르고 윗부분을 눌려서 밑으로 쑥 내려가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일단 트리를 순서대로 꽂을 건데요. 제일 짧은 부분부터 순서대로 꽂아주겠습니다. 1단으로 5개 올려줄게요. 하나, 둘, 세 개, 네 개, 5개 올려주고 밑으로 또 꾹꾹 힘을 줘서 눌러줍니다. 모양이 대충 밑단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요. 이 밑에 나온 부분은 나중에 한 번에 잘라주도록 할게요. 밑으로 이렇게 손을 내려서 제일 위에 단 기준으로 해서 지저분한 거 밑에 나온 부분을 잘라주면 되세요. 그렇게 한 다음에 모양을 손으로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트리 느낌이 나오니깐요. 일단은 커팅은 나중에 한 번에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똑같이 감아주도록 할 건데요. 8번 감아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감아주고 밑을 고리로 끈을 빼준 다음에 당겨서 보이지 않도록 고리 부분이 숨겨주면 되세요. 위아래 튀어나온 줄 자르고 다시 내려줍니다. 이렇게 내려줬고요. 이번에는 2단을 하나씩 또 작은 순서대로 넣어줄게요. 2개, 3개, 4개. 2단도 나중에 한 번에 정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힘을 줘서 눌러주고 제일 윗줄을 6번 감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6번 감아서 넣어주세요. 랩핑 작업을 해주고 끈을 잘라줍니다. 또 손으로 꾹 눌러준 다음에 마지막 1단을 3개 올려줘 볼게요. 그리고 지저분하게 밑에 나온 끈을 커팅을 해주겠습니다.
트리 줄들을 잡아 모양을 잡아주면 좀 더 크리스마스 트리 느낌이 납니다.